예, 반갑습니다. 중학교 1학년 1단원 첫 번째 시간인 지구계입니다. 학교에 있는 것들을 한번 말해볼까요? 학교에는 선생님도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 같은 학생들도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앉아서 공부하는 교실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학교를 구성하는 모임들을 줄여서 학교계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계는요, 바로 모임, 뭐 이런 식으로 아시면 됩니다. 즉 학교를 구성하는 학교 모임은 바로 학교계라는 명칭으로 줄일 수가 있죠. 그럼 지구를 구성하는 것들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요? 지구를 구성하는 것은 땅도 있고 물도 있고 하늘도 있고 우리 인간과 같은 생물들도 있고 그리고 저 하늘 높이 떠 있는 태양도 있습니다. 이렇게 지구를 구성하는 이런 지구 모임을 줄여서 뭐라고 하면 될까요? 그렇죠. 지구계라고 하면 되겠죠. 계라는 것은 여러분들 영어로 시스템이라는 영어를 쓰게 되는데, 이런 작은 구성 요소들이, 구성원들이 모여 있는 것을 계라고 합니다. 우리는 첫 시간에 지구를 구성하는 이 지구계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고자 합니다. 자, 지구를 구성하는 요소를 다시 얘기해 볼까요? 자, 지구를 구성하는 데는 땅이 있습니다. 자, 땅을 과학적인 용어로 이용해서 지권이라는 용어를 씁니다. 이 지는 한자로 땅지자를 의미하는 지로서 지권은 지구의 땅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 지구에 있는 물, 수권입니다. 이 수는 한자로 물 숫자를 쓰기 때문에 이 지구에 있는 모든 물을 바로 수권이라고 표현을 하죠. 그리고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하늘, 공기, 그런 것들을 기권이라고 합니다. 공기할 때 그 기자를 쓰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 지구에 사는 모든 생물들, 이 생물들을 생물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구 바깥에 있는 태양, 달, 그리고 수많은 행성들, 이 모든 것들을 외권이라고 해서 지구 바깥의 모든 것들이라고 표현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구계는 크게 이렇게 5가지 구성 요소들이 존재하고 있는 것으로 이것이 바로 지구계입니다. 자, 한 가지 한 가지 자세한 설명을 조금 해볼게요. 지권의 경우는 암석과, 즉 돌과 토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권은 지구의 겉부분, 지구의 껍질뿐만 아니라 지구 내부까지도 포함하는 이야기가 됩니다. 이런 지권은요, 생물들이 살아가는 서식지를 제공하는 굉장히 중요한 구성 요소이죠. 두 번째 수권의 경우는 지구의 모든 물을 의미하며 지구의 70%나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권의 경우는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대기, 즉 공기를 의미하고요. 이 기권에서는 비가 오거나 눈이 오는 등 날씨, 즉 기상현상이 발생하곤 합니다. 다시 지구계로 돌아와서 이 지구계 구성 요소들은요, 서로가 서로를 도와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권이 수권에게, 수권이 기권에게, 기권이 생물권에게 영향을 끼치면서 서로의 구성 요소들이 서로를 도와주면서, 즉 영향을 끼치면서 살아가죠. 예를 들어서 만일 하늘에서 비가 내렸다고 해보겠습니다. 자, 비가 내리는 것은 어디서 내리는 겁니까? 그렇죠. 기권, 날씨를 일으키는 기권에서 비가 내리게 되죠. 자, 이렇게 내린 비는 바로 이런 우리 풀들이나 우리 인간들에게 물을 제공하면서 생물권에게 도움을 주게 되죠. 뿐만 아니라 기권에서 내린 비는 이렇게 강물이 되어서 흐르면서 수권을 형성하기도 하고, 또는 흘러내리는 물에 의해서 주변의 돌이 깎여 나가는 등 지권에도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이렇듯이 기권에서 내리는 비였지만 생물권에도 영향을 끼치고 수권, 지권에도 영향을 끼치는 등 각 구성 요소들은 이렇게 서로가 서로를 도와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한 가지 예를 더 들어보겠습니다. 자, 화산 폭발의 경우는 바로 땅에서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지권의 현상이라고 할 수가 있죠. 화산이 폭발하면 화산가스가 분출되면서 공기에 퍼지게 되겠죠. 그러면서 기권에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화산가스가 많이 나오게 되면 하늘을 뒤덮어 버리거나 먼지 구름이 생기거나 하면서 기권에 영향을 끼치게 되죠. 만약에 이런 화산이 바다 내에서 폭발한다면 수권에도 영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화산 폭발은 생물권에게 막대한 피해를 주기도 합니다. 선생님이 도와준다는 표현을 하였지만 이렇게 안 좋은 영향, 우리 사람들에게 좋지 못한 영향을 줄 때도 있습니다. 이렇듯이 이렇게 지구계의 구성 요소들은 뗄래야 떼어놓을 수 없는 관계를 형성하면서 서로의 행동이 서로에게 영향을 끼치는, 마치 우리 교실에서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의 친구와의 관계 같은 모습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지구를 구성하는 요소인 지권, 수권, 기권, 생물권, 그리고 외권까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결국 지구계 구성 요소들은 서로가 서로에게 끊임없이 영향을 주고받고 있는 것이죠.